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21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아멘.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와 성내기는 더디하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움직여 가시는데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이 완전하게 조화롭게 움직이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심히 좋아하셨습니다. 매우 좋아하셨고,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름다운 존재로 또 세상의 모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세와 배경과 능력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언약을 놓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사단에게 속았을 때 첫 번째 찾아온 문제가 뭡니까? 첫 번째 찾아온 문제가 무화과 나무 잎을 만들어 자기의 벗은 몸을 가렸다 했습니다. 인간에게 감춰야 될 일이 생겼고요. 인간에게 수치스러운 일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답고 또 완전한 부분이었는데 이렇게 수치스럽고 감춰야 될 부분이 생긴 이후에 아담과 하와의 아들 가인과 아벨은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큰 범죄를 일으키고 말았습니다. 오늘 저희에게도 중요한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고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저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성취돼가는 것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언제냐면요, 내 판단으로, 내 기준과 내 수준과 내 표준으로 모든 사건을 볼 때 그렇게 됩니다. 교회 안에 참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또 교회 안에 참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도 말이 참 많습니다. 누가 파마를 하고 와도 그거에 대해서 한쪽에서는 이쁘다고 하고 한쪽에서는 왜 저렇게 했냐고 하고, 옷 하나를 좀 새롭게 입어도 한쪽에서는 참 잘 어울린다고 하고 한쪽에서는 왜 저렇게 입었냐고 하고, 전부 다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대부분 기준이 납니다. 내 기준으로 봐서는 틀린 거고요. 내 기준으로 봐서는 좋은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서로 서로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가정의 배경이 다르고 교육이 다르고 또 나이가 다르고 환경이 다르다 보니까 특히 문화적으로 다민족 같은 경우에는 문화적으로 다르다 보니까 그 기준이요, 복음과 하나님 나라 기준이 아니라 내게 봤을 때, 내 생각에 봤을 때, 내 기준과 내 가치관에. 그래서 상대방이 나에게 특별히 피해를 준 것도 아닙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특별히 그것 때문에 내가 피해를 본 것도 아니고 상대방 때문에 내가 뭔가 불이익을 당한 것도 아닌데 그냥 단지 내 기준에 봤을 때 마음에 안 들어서 그것 때문에 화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세상이 그렇습니다. 또 내가 화나 있는 상태에서 누가 내 앞에 조금만 건드려주기만 바라고 있다가 거기에다 덜컥 화내는 사람들도 있고요. 오늘 말씀 통해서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지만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와 성내기는 더디해라. 왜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고 있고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니라. 우리의 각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워가고 계시고 현장을 살려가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초대교회 싸움이요, 계속 이 싸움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과 할례를 가지고 계속해서 이방인들을 말하고 했고요. 또 이방인들은 자기네들의 문화 기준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틀린 행동을 많이 했고요. 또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은 자기가 은혜 받은 기준으로 은혜를 덜 받은 사람을 손가락질을 하고, 또 하나님께 특별한 은사를 받은 사람은 그 은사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겸손하게 사용한 것이 아니라 그게 영적 지위가 돼서 자기보다 그 영적인 은사를 받지 못한 사람들을 깔보고 교만하고, 초대교회 때도 지금보다 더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당시에 교육과 이런 부분들이 워낙에 컸고요, 차이가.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신분적인 부분에 차이가 컸기 때문에 그 귀족도 있었고 노예도 있었고, 그러니 교회 안에요, 온갖 말이 다 돌아다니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런 내 기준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놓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저희가 인도받는 것을 놓치게 됩니다. 교회 안에 분쟁이 생겼어요. 성도들이 서로 싸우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는 관심 없습니다. 내가 맞냐? 거기에 빠져 있습니다. 내 쪽에 목사님이 편을 들어줬냐? 내 쪽에 장로님이 편을 들어줬냐? 아니면 저 사람 뒤에는 뭐가 있냐? 이런저런 전혀 복음과도 상관없고 하나님 나라와도 상관없는 일에 그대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중요한 하나님의 부름받은 중요한 교회 안의 절대 기둥들은요, 말하는 것보다 성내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저희의 생각과 판단과 기준에서 해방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또 필요 없는 분쟁에 내가 휩싸이지 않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날마다 충만한 겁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조금 적용한다면요, 환경적인 부분을 부딪혔을 때 말씀 붙잡으라는 겁니다. 내 판단과 내 기준과 좀 다를 때 하나님의 말씀 들으라는 겁니다. 왜 사람이 자기의 기분이 없고 감정이 없겠습니까? 또 왜 판단과 기준이 없겠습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사람에게는 판단할 수 있는 생각이 있고, 또 사람에게는 자기의 개인의 감정과 또 자기의 모든 부분에 자기만의 삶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으니까 당연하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또 하나님의 복음에 쓰임받는 중요한 그릇이 되는데 중요한 열쇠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마음에, 생각에, 우리의 영혼에 충만하게 임재할 때, 그래서 온유함으로 받으라. 온유함이란 뜻이요, 뜻을 해석해서 설명을 하면 잘 길들여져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그릇 준비. 그래서 우리 온 교회가요, 하나님의 말씀 듣고 말씀 따라갈 수 있는 그릇 준비. 말씀을 지키고 말씀대로 살아라가 아니라 말씀의 은혜를 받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재해석, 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계획, 이런 것을 보고 따라갈 수 있는 영적 그릇 준비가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축복의 시작입니다. 요셉이 자기를 판 형들을 용서한 것이 아니라 요셉이 하나님께서 형들을 통해서 왜 이 어려운 고난 가운데 나를 빠뜨리셨는지 이해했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나를 먼저 애굽에 보내신 것 아니냐. 우리가 하나님 말씀 속에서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발견될 때는 내 표준과 내 생각과 내 판단에서 해방되게 되어 있습니다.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일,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 과정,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음의 빛을 비추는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때로는 무너질 것은 무너져야 되고요, 세워질 것은 세워져야 됩니다. 또 갈라질 것은 갈라져야 되고 합쳐질 것은 합쳐져야 됩니다. 그 기준이 어디 있습니까? 그 기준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에게 말씀이 있을 때 그 말씀 따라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줄 믿습니다. 내가 내 감정과 내 성질과 내 경험으로 사건을 대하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틀렸다 나쁘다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삶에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못 보게 됩니다. 이거만큼 안타까운 사건이 없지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에 응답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는데, 광야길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틀린 게 아니라 어렵긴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성취시키고 계시는 과정인데, 그 과정에서 자꾸 화를 내버리면요, 중요한 하나님의 뜻을 놓치게 됐죠. 그래서 결국 40년 동안 애굽에서 나온 20세 이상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감정에 충실했던 사람들은요, 광야에 묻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세대를, 말씀에 인도받는 세대를 세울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주신 말씀 따라가는 말씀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또 우리에게는 분명한 계획이 있습니다. 모든 족속으로 이 천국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끝이 온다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일어나는 모든 사건은 세계복음화의 언약 성취의 중요한 축복 가운데는 좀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번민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내 기준 때문에 화가 나는 경우도 있고, 또 야고보서에 나온 것처럼 시험이 드는데 내 욕심과 동기, 내가 원하는 것 때문에 내가 시험에 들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길이요, 말씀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주인이 되시고, 내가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를 붙잡을 때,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을 때, 하나님의 음성 들을 때 모든 것이 변하고 우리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예비하신 중요한 축복의 문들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엘리사가 자기의 몸종의 눈을 열어 천군과 천사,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 찬 것을 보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의 눈을 열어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또 성령의 인도받는 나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나보다 정말 저 구원받을 불신자들을 살리는 중요한 응답의 문들이 열리는 복된 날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세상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언약을 주시고 또 세상 살리는 중요한 하나님의 언약 성취 가운데 저희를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날마다 말씀에 인도받는 그릇되게 하시며 말씀 속에서 우리의 환경을 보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손길을 보는 증인되게 하시며 우리 귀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현장을 살리는 증인으로 교회를 세우는 절대망대로 미래를 살리는 중요한 응답의 증인으로 무엇보다 병든 이 시대를 치유하는 축복의 증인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먼저 저에게 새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말씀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판단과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승리의 날 되도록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 말씀의 충만함, 기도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